화점 소목의 포석이고 중국식 포석이라 해서 연애 포석입니다. 흙의 모양이 뭔가 그럴싸한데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예전엔 삼삼을 많이 안 들어오던데 근래엔 삼삼을 많이 들어와요. 호구자리 급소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가서 끊자. 대각선에 두는 것은 언제 두어도 급소가 됩니다. 이렇게 어깨짓기 해올 때 삼선에 이렇게 받아주는 거는 참 싫은데요. 자체적으로 삭감이 되기 때문에 좋은 수가 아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런 이야기죠. 나도 이렇게 어깨짓기를 해서 백이 어떻게 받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 파격적으로 공격하는 스타일로 바둑을 두게 되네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이어주는 건 언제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아껴야 돼요. 그래서 한 칸 뛰는 것이 좋은 수입니다. 하변에 흙이 살아버리게 되면 백집이 많이 부서진 거죠. 젖혀 이어놓으면 튼튼하게 한 열 집 정도는 만들었으니까 안정적인 자세가 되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는 흙이 다 살아있기 때문에 손 빼고
하나, 둘,
어깨짓기의 돌을 잡자고 한번 가볼까요? 바둑은 공격적으로 두는 게 좋을 때가 많습니다. 살자 살자에 수비를 해서는 이기기가 어렵다는 거죠. 여기를 끊을 수 있으면 좋은데 당장은 좀 어렵겠죠. 끊을 수 있는 기회가 올 수도 있습니다. 이쯤에서 한번 끊어볼까요? 잡자. 집을 만들자.
잡을 수 없나요? 지금 이렇게 되면은 잡을 수가 없나요?
하나, 둘, 셋,
흑의 모양이 너무 엷어서
다섯,
잡을 수는 없는 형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단수 치고 연결을 해갈 때 한 점을 잡아서 살겠다는 그런 의미네요. 이거 따내는 건 별로 의미가 없고요. 여기를 끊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빈 삼각으로 일단 뭉치게 만들어 놓고 포위가 되면 잡히겠죠. 당장은 흑의 돌이 살아야 되니까 늘어놓고, 오, 상대분도 아주 호기롭게 잘 두는데요. 음, 그쪽을 포위를 해버리면 이 돌이 다 잡힐 수 있겠는데요. 아, 여기 끊자고 한번 해보고 싶은데, 해보고 싶은 거는 두는 게 맞습니다.
하나,
끊겠다 하는 건데, 끊으면 이 네 점을 잡겠다는 거네요. 끊을 용기는 없죠. 이 네 점이 잡히기 때문에 도망가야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를 끊는 거를 보고 있는 거죠.
하나, 둘,
연결을 해갔을 때 끊고 한번 싸움을 벌려보겠습니다. 이곳을 막았다는 것은 살겠다는 의미인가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날일자로 비껴나갈 때 항전의 형태가 되었습니다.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찔러 나오면 막아서 호구로 두겠다, 그런 의미인데요. 아니네요. 여기를 백이 단수치고 이럴 때 찝는 수가 있네요.
하나, 둘, 셋,
아, 이거는 좀 무리수였네요.
다섯,
연결을 해야 됩니다. 결국 잡는 거는 실패가 되나요?
이렇게 되니까 백은 두 집이 나고 살았다. 그런 이야기네요.
하나,
가운데 돌 네 점을 잡자고 한번 가볼까 합니다. 흑의 돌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편하죠. 들여다보는 것도 선수가 되기 때문에 없지만 있는 거와 똑같다. 그런 의미고요. 자, 다시 포위를 해갑니다.
하나,
여섯 점을 잡겠다. 이번에는 잡아야 될 텐데 상대가 세게 나오는데요. 이것도 못 잡나? 어, 이렇게 하면 탈출이죠. 대신 빵 때림을 하나 해가지고 그런대로 기분은 괜찮습니다. 이런 단수 하나 선수가 되니까 상변에 흑의 집이 크게 났습니다. 자, 중앙에 흑돌을 살려야 되니까 여기를 막아서 두 집 내자 그런 진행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끊어지면 고약해요. 뭔가 보강을 해둘 필요가 있는데 어떤 보강이 가장 튼튼할까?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어느덧 집바둑이 되었습니다. 상대방이 잡으려고 오는데 예, 두 집이 나야 되니까요. 이렇게 보강을 해서 확실하게 살아놓는 자세가 되겠습니다. 백이 이곳에 들어오는 것은 빅이 됩니다. 오, 상대분이 어, 너무 무리하게 두는데요. 왜냐하면 이 백대마가 못 살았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근데 이만큼 들어온다? 상당히 무리수죠.
여기서 두 집이 나진 않겠죠? 백의 의도는 끊자 하는 거니까 연결을 해야 되고요. 이렇게 두어서 백대마를 다 잡자 한번 해볼까요? 쌍립을 쓰고
넷, 다섯, 여섯,
이렇게 꽉 막아 놓으면 오궁도 형태이기 때문에 흑의 돌의 수가 많습니다. 지금은 이 흑의 돌이 살아버리면 다 잡히니까요. 결국은 이 백의 돌과 흑의 돌과의 수상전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기권을 눌렀네요. 흑이 이렇게 장문을 씌워서 잡자 했는데 이어줄 때 찝는 수가 있네요. 연결해주면 막아서 흑의 실패죠. 연결하는 것은 이렇게 두어서 흑이 이렇게 장문 씌운 것은 무리수였습니다. 상변의 흑집이 굳어져 가지고는 흑이 유리한 형세가 되었습니다. 입구자로 둔 것은 어떠한 노림수가 있는가 살펴볼까요? 가령 뭐 이런 거 둔다면 또 배붙이는 수라 해서 급소죠. 젖히면 끊고 단수 치면 나가서 이 백의 돌이 다 살아있는 형태가 안 되니까 삼 번의 돌을 살리게 되면 이렇게 두어서 백돌이 다 잡히게 되죠. 백의 대마가 다 잡히면서 기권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국면이 되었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